이번에는 그 기술직으로 돈 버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. 실제로 은둔 고수라고 하죠. 은둔 고수. 실제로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이 기술을 이용해서 한 달에 정말 많은 수익을 내고 계신 분들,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 기술부자의 대장 김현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이 기술이라는 걸 가지고 돈을 버시는 분들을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엄청 많죠. 요즘 기술 하신 분들이, 기술 창업 하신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. 뭐 대표적인 예로 세제 창업을 하시는 그런 사장님들이 계시고, 에어컨 또 창업, 그 다음에 홈 어떤 거지? 홈에 관련된 뭐 청소를 하시는 홈 클리닝? 그렇게 하신 분도 계시고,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? 청소 창업을 하신 분도 계시고, 또 타일 창업하신 분도 계시고, 또 배관 창업하신 분도 계시고, 정말 인테리어 뭐 정말 많습니다. 근데 이런 많은 그 기술 창업들 중에 이 어떻게 내가 기술을 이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지, 과연 어떤 기술들을 내가 지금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기술들 중에서도 정말로 한 달에 1,000만 원 이상 버시는 그런 기술들이 있습니다. 네. 하지만 이제 기술을 내가 창업을 하고 싶다고 하실 때 어떤 기술 창업을 골라야 될지를 잘 모르시잖아요. 그러면 어떤 기준에 의해서 이 기술 창업을 좀 골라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술 창업에서 기술을 배워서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했어요. 자, 기술을 배웠습니다. 그 다음 보면 어떻게 되는 거죠? 아, 기술 다 배웠어요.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? 뭐 기술 배워서 뭐 아무 데나 가서 뭐 기술을 써먹나요? 뭐 싸우는 기술인가요? 뭐 길 가던 사람 잡아놓고 내 기술이 있어요. 뭐 이런 기술인가요? 아니죠. 내 기술을 배웠잖아요. 그럼 어디다가 이 기술을 써먹어야 되는지, 그러면 이 써먹어야 될 때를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 기술을 이용해서 돈 버는 방법을 아셔야 되는 거죠. 근데 단순히 기술만 배워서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첫 번째는 그거죠. 기술을 가르쳐주고 방법을 알려주는 곳을 찾으셔야 됩니다. 단순 기술을 가르쳐서 그냥 뭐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기술 창업, 저는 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기술 플러스 이 기술을 활용한 방법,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느냐를 가르쳐주는 곳을 꼭 가셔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, 기술을 배웠어요. 그래서 어떤 고객도 창출이 됐습니다. 그런데 이 기술들 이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곳까지 만들어졌는데 뭐가 문제인가요? 뭐가 문제일까요? 아니, 내가 이 기술을 이용해서 예를 들어서 한 20만 원을 좀 벌 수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. 그러면은 아침 9시부터 가서 저녁 9시까지 돈을 벌고 오는 거죠. 자, 20만 원. 어떠신가요? 괜찮나요? <laughs> 아침 9시부터 저녁 9시, 그거 아니더라도 6시 정도까지 해서 20만 원을 벌어왔습니다. 괜찮나요? 물론 괜찮죠. 만약에 20일 정도만 제가 이 정도의 20만 원의 돈을 번다 하면은 어떤가요? 얼마인가요? 약 400만 원이나 수익이 생기는 거죠. 맞지 않습니까? 그럼 10일 정도 뭐 하죠? 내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겠죠. 물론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. <laughs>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찬반이 가려지겠지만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조금 뭔가 부족하죠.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? 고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술 창업을 해야 된다는 거죠. 적은 시간을 활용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것. 적은 시간. 예를 들어서 3시간 아니면 4시간. 적은 시간을 투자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걸 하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만약에 내가 아까 전자처럼 20만 원을 좀 벌고 이런 생활들을 또 몇 년을 하게 되면 어떤 일들이 또 벌어질까요? 이런 말씀도 하실 겁니다. 아, 돈을 좀 버는데 몸이 너무 힘드네. 이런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. 물론 안 그러시면 계시겠죠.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몸이 힘들면은 이 돈에 어떤 얼마를 벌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거죠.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고수익, 적은 시간을 이용해서 많이 버는 그런 기술 창업을 찾아가셔야 됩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, 어떤 기술들을 찾아야 될까요? 기술도 여러 가지 기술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이 기술을 가지고 오랫동안 롱런에서 이 기술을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앞으로 전망이 있는 기술을 찾아야 되는 거죠.
누구나 이 진입의 어떤 벽이, 장벽이 낮은 기술이 있고 진입 장벽이 조금 높은 기술 창업이 있습니다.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기술 창업을 한다 하면은 그분들과 또 비딩해야 되고 또 이분들과 경쟁해야 되고 너무 힘들잖아요. 그런데 아무나 못하는 기술, 또 앞으로 이 기술이 성장 가능성이 있다 라고 했을 때는 이런 기술을 택하는 게 맞아요. 제가 뭐 이렇게 하는 기술들을 편애하거나 그런 기술들이 나쁘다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이런 이 세 가지 정도의 기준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만이 정말 제대로 된 기술 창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누구나 다 기술 창업하면 돈 벌 수 있나요? 또 그런 건 아니거든요. 실제로는. 기술만 배워놓고 그냥 별로 끝이에요. 물론 기술을 배우는 거에 목적을 두신 분들한테는 하나의 성장이시겠죠. 하지만 뭐 그 기술 배워서 취미로 하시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. 이 기술을 활용해서 지금의 어떤 수익을 좀 더 높이고자 더 많이 벌려고 하는 거고, 지금의 나보다 좀 더 성장을 하시려고 하는 건데, 처음 시작점을 어떤 기준 없이 그냥 아무렇게나 기동량, 야, 이 기술 좋다더라, 누구 뭐 홍길동이가 이걸 갖고 돈 벌었대, 가서 배워봐, 그게 되겠습니까? 그러니까 이런 기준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. 어떤 기술을 가지고 내가 한 달에 1,000만 원을 벌 수 있는 기술이 있고 한 달에 10만 원도 못 버는 기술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조금이나마 기술 창업을 하기 위해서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지 기술 창업을 제대로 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설명드렸고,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첫 번째 뭐라 그랬죠 제가? 또 다 잊어먹으신 것 같은데, 기술 창업을 정말로 제대로 된 기술 창업을 고르는 세 가지. 뭐죠? 첫 번째 뭘까요? 두 번째 뭘까요? 또 세 번째 뭘까요? 제 영상 앞부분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 이것저것 얘기를 좀 많이 드렸어요. 예. 하지만 이 짧은 영상 하나 가지고 모든 걸 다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기술 창업이 돈이 되는 건 맞습니다. 지금 사장님들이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또 뭐 가진 것 없고 스펙 없는 분들 꼭 기술을 배우셔가지고 사장님들 인생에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